위에.
어, 어떡해. 어떡해.
잠깐만.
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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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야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도망쳐, 혜미야, 혜미야, 찍지 마, 찍지 마, 찍지 마, 도망쳐, 혜미야, 찍지 마. 나쁜 사람이야. 이 세상에 무슨 남자 다 똑같은 오빠 말고.
지금 얘가 근데. 일로 와, 일로 와. 혜미야, 진짜. 빨리, 하나, 둘. 빨리, 혜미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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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혜미야.
도망쳐! 이겼어! 야! 야! 혜미야! 도망쳐! 혜미야! 혜미야, 도망쳐! 혜미야!
광수가 너무 왜 이렇게 나를 마주치니 도대체? 어? 팬과 저희가 또 혜미 알았어, 알았어, 혜미야. 혜미야,
혜미야, 도망치라고!
개리야. 야, 얘 막아야 돼. 얘, 얘, 얘가 잡고 있어. 얘 막아야 돼. 무조건 막아야 돼.
혜미야.
혜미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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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혜미야!
나도 시켰어.
혜미야, 사진 한 번만.
야, 개리 거. 야, 야, 찍어주지 마. 야, 찍어주지 마. 개리 막아. 개리 막아. 개리 막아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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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개리 막아.
야, 야, 야,
왜, 왜? 개리 막어. 막아야 돼.
혜미야.
혜미야!
안녕.
야, 막아야 돼, 막아.
혜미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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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려만 막아요, 배려!
개리. 배려! 개리. 아, 안 돼, 안 돼. 막아야 돼. 개리 막아.
혜미야! 혜미야!
야, 야, 야.
야, 왜 그래? 사진 아직 안 나왔는데!
야, 너 진짜 복 받았다, 진짜.
어떻게 해야지 광수 오빠 이기는 거예요? 어떻게 해야지 광수 오빠 이기는 거예요?
야, 아이! 아! 아! 야!
야, 놓치면 안 돼. 놓치면 안 돼. 아.
널 된다. 오지 마.
야, 야, 야.
아, 아, 말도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니야.
어, 성준이 붙었다.
야, 이거면 누가
내가 신발로 딱 붙이려는데 딱 페이지야.
아,
진짜 런닝맨 진짜 저렇게야.
아, 예!
아,
우승! 와, 박수! 지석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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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독 우승! 지석진! 지석진!
런닝맨 역사 첫 단독 우승!
예! 지석진! 석진! 지석! 아, 혜미야, 네 덕에 정말
혜미 때문에 혜미 덕에 진짜 어, 우승 우승했네.
혜미야, 근데 이게 좀 우리가 지역 격투 중에 이렇게 조금 약간 좀 구겨졌다.
아, 너 미안해. 그래.
미안하다, 야.
미안해.
미안해.
아, 근데 진짜 광수 팬인가 봐.
아, 여기 광수하고 광수하고 찍은 사진 봐.
완전 어, 여기. 어.
아, 미안하다. 아니, 혜미는 왜 광수가 그렇게 좋아해?
평양성에서
어?
평양성.
옛날에
막 걸어오시는데 꽃잎이 막 휘날려.
어.
야!
꽃잎이라니 말도 안 돼.
아니,